현재 태안 앞바다에서는 골재로 쓰일 바닷모래를 채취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찬반 논란 끝에 태안군이 일 년 동안만 한시적으로 채취를 허가해줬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 기간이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사업자 측이 채취량이 목표치에 못 미친다며 기간을 연장해달라고 한 건데요. 태안군은 이를 받아들이기로 내부 방침을 정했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와 생태계 훼손 논리가 대립하며 수년 동안 찬반 논란을 겪었던 태안 바다골재 채취 사업. 갈등은 지난해 태안군의 발표로 일단락됐습니다. 가세로 태안군수가 기존 불가 입장을 뒤집으며 골재 채취를 허가한 겁니다. 이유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재정위기 극복이었습니다.
이번에 한하여 바다골재 채취 사업을 허가해 주고 자주재원 백칠십이억 원을 확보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와 군정의 주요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하는 것이 차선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예정된 골재 채취 기간은 오는 시월 육일까지. 그런데 최근 사업자 측이 허가 기간을 팔 개월 더 연장해달라고 나섰습니다. 채취업체 여섯 곳 중 세 곳이 사업을 중도에 포기했고 건설 경기 침체로 판로 확보가 어려워 실제 채취량이 목표치의 사분의 일에 불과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어민 대표들은 골재 채취에서 얻어지는 기금으로 어족 자원을 늘리는 게 시급하다며 기간 연장에 동의한 상태입니다.
자연적으로 뭐 그 알을 까가지고서 고기가 커가지고서 잡아내는 바다는 그런 바다는 거의 없어진 것 같고, 방류 사업을 하지 않으면은 어민들은 앞으로는 무지하게 어려워지거든요. 반대를 강력하게 한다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태안군은 연장 승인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확보한 재원이 예상치의 삼십 퍼센트 수준인 상황에서 육십사억 원 정도의 추가 세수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절차가 이제 원만히 이루어져 가지고 동의가 된다고 하면 최종적으로 군에서는 어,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어, 우리 군의 자주재원 확충이라든가 사업자 또한 어민들이 상생발전 차원에서 어, 긍정적으로 이렇게 연장하는 걸로 이렇게 검토할 계획입니다.
이 같은 결정에 아쉬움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허가된 기간에 채취가 최대한 원활할 수 있도록 사업자 측의 노력과 태안군의 관리가 필요했다는 지적입니다.
전체 모래 채취량에 대한 문제는 이미 올해 일, 이월에 예견된 사항입니다. 사업기간을 팔 개월 연장하는 것에 대하여 아쉬움이 대단히 큽니다. 이후 집행부에서는 심도 있는 관심과 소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골재 채취는 약속 기간 일 년을 넘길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태안군의 최종 승인 절차는 다음 달 말쯤 이뤄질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봉호입니다.